네, 안녕하십니까 여러분. 오늘은 3월 21일 금요일 아침입니다. 긍정확언 시작 전에 긍정확언, 오늘 긍정확언 그저께부터 지금 계속 긍정확언이 얼마나 좋은지를 설명해 드리고 있습니다. 고명환 작가님이 책에 쓴 거죠. 나는 어떻게 삶의 해답을 찾는가 안에 100페이지에 딱 있습니다. 고명환 작가님이 긍정확언을 외친다고 무조건 이루어지는 것은 아니다. 여러분 명심하십시오. 다 이루어지는 건 아닙니다. 내가 1조를 벌었다 이렇게 말이 됩니까? 그 과정을 이해하고 노력하고 노력도 함께 해야 한다. 그 과정을 이해하고 노력도 해야 됩니다. 아무것도 하지 않고 긍정확언만을 외치면 안 된다. 모든 감각을 열고 후각, 미각, 촉각, 시각, 그 다음에 청각, 모든 거를 다 열고 모든 감각을 열고 긍정확언을 외쳐야 됩니다. 내가 말하면 듣고 또 그것을 또 보고 또 만져보고 분명 외치는 목표보다 자신의 능력이 모자랄 것이다. 맞죠? 우리는 목표를 무조건 높게 잡으니까요. 지금 나의 위치보다 높게 잡으니까요. 여기서 판가름이 난다. 어떤 사람은 에이 이게 되겠어? 그 다음에 라고 포기하면 어떤 사람은 내가 부족하구나. 그렇게 포기하는 사람도 있고 내가 부족하구나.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뭘 하면 될까? 그래, 일단 도서관에 가서 책부터 읽자라고 결심한다. 정확하게 이 두 가지로 나뉜다. 당신은 어느 방향을 택할 것인가? 여러분, 도서관 가는 게 힘들죠? 도서관 가는 거 힘들고 책 보는 거 힘듭니다. 쇼츠 보는 거 너무 쉽죠? 그 다음에 그냥 멍 때리기 너무 좋죠? 쉽죠? 긍정확언은 원리를 알고 실천해야 한다. 포기하고 싶은 마음이 생기면 목표를 좀 더 작게 잡고 자주 성공하라. 포기하지만 마라. 꾸준히 하면 긍정확언의 능력도 생긴다. 긍정확언의 가장 큰 장점은 내가 나를 안다는 것이다. 긍정확언을 하면 내가 나 자신을 알게 되는 겁니다. 알고 하는 것과 모르고 하는 것은 천지 차이다. 우리는 알고 하자. 여러분, 알고 해야 됩니다. 알고. <clears throat> 내가 외치면 내가 어느 정도 위치라는 게 그냥 머릿속에서 쭉 정리가 됩니다. 바로 외치는 순간. 그래서 목표치를 조정할 수도 있습니다. 목표치를 나는 50억 자산가가 되었다. 그러면 나는 25억 자산가가 되었다라고 조절할 수도 있습니다. 그 백만장자가 된 사람들의 그 52가지 공통점 중에서 또 하나 갖고 왔는데, 자신의 시간을 돈으로 환산한다.
시간을 100달러 지폐처럼 소중히 다룬다. 여러분, 오늘 시간도 잘 소중히 다루고, 그 다음에 긍정확언을 한번 외쳐보는 시간이 되면 어떨까? 이렇게 두 가지를 갖고 와봤습니다. 여러분, 이렇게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제가 뭐 특별히 하는 게 없고 책을 조금 읽으면서 그냥 제 생각을 얘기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, 그래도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하나님께도 감사합니다. 자, 첫 번째, 나는 50억 자산가가 되었다. 두 번째, 나는 매월 1,500만 원 이상 입금되고 있다. 세 번째, 나는 매일 팔굽혀펴기 52 이상 했다. 네 번째, 나는 네보시 자격증, 웰 AP 자격증, 그 다음에 SFP 자격증을 취득했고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건강하고 안전하고 행복하게 지켜줬습니다. 다섯 번째, 고명환 아카데미 전설로 남았고 베스트셀러 작가, 베스트 강연자가 되었습니다. 여섯 번째, 따릉이 만물상의 사장이 되어서 내 주변에 있는 밥더 빌더, 밥아저씨의 사장이 되어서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의 물건들을 수리해주고 고쳐주었을 때 그들의 삶을 윤택하게 해주었고 나도 행복해졌습니다. 저는 그 사람들이 행복하는 게 저도 행복하거든요. 그리고 또 그랬더니 이윤도 생겼고 그 절반은 또 독거노인과 고아원의 시설을 수리하는데 유용하게 또 그 기술을 고아원 친구들에게 가르쳐 주었을 때 그들이 또 사회에서 나와서 할 일을 이렇게 조금 목표를 가지고 할 수 있게 도와주었습니다. 그랬더니 그들도 행복해졌고 저도 행복해졌습니다. 그리고 또 그런 서비스를 할 때 꽃다발을 주고 청소를 또 깔끔하게 해줬더니 수리해서 더 좋아졌지만 집의 환경도 바뀌어서 그 시설물의 환경이 바뀌어서 너무나도 행복한 우리 세상을 만들었습니다. 여러분도 행복한 하루 되시기를 바라면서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.